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의 우석의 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 오늘도 각동에서 탐석되어진 멋진 그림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해안에서 바라본 일출경, 그렇습니다. 저는 이 강원도 내륙 지방에 삽니다만 가끔 동해안 쪽으로 가서 해안에서 멋지게 떠오르는 일출경을 보고 즐길 때가 간간히 있습니다. 해안에서 바라본 저 멀리 수평선, 아스라이 보이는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일출, 너무 멋집니다. 그래서 정월 초하루가 되면은 이 일출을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동해안 쪽으로 원정들을 가기도 하는데요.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일출도 좋고요. 해안에 여러 가지 유형들의 어떤 갯바위들이 즐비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파도가 휘어 감아돌며 부서지며 포말을 일으키기도 하고, 무더운 여름에도 이 해안지대에 서서 해안을 바라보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떤 시원함을 느끼고 하는 그런 기화현상의 어떤 해안지대의 어떤 풍광. 내륙에 사는 사람들은 참으로 그런 풍광을 그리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짬이 날 때마다, 틈이 날 때마다 막 해안을 찾고 동해안을 찾는 이유는 그런 멋진 풍광과 어떤 신선한 느낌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풍광 분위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 각동에서 탐석되어진 멋진 해안에서 바라본 일출경, 해안 갯바위와 감아도는 파도, 부서지는 포말, 시원한 기화현상으로 일으키는 어떤 멋진 어떤 피서지의 어떤 느낌까지. 그래서 내륙에 사는 사람들은 가히 해안을 찾고 그리워하는 어떤 그 연유가 이러한 어떤 즐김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이 작품을 소개해 드리면서 해안지대에 있는 분들은 늘 보는 풍광이니까 그렇겠습니다만은 내륙에 사는 수석 주민들은 아마 이 작품을 보면서 저와 같은 어떤 동질의 어떤 감흥, 어떤 풍취, 어떤 이런 멋스러움을 즐겨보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작품의 규격은요, 장이 22요, 고가 16cm입니다. 아주 이상적인 규격입니다. 오늘도 이 작품을 우석의 수석이야를 찾아주신 여러 취미인, 관심 있는 분들에게 이 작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이쪽 지역으로 탐석하실 기회가 있다면 활용하실 정보로 이용해 보십시오 하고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